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100번 버려도 안 아까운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을 버리는 것 참 쉬운 일이 아니죠. 쉬운 일이 아니고 어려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만 버려야 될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버려야 될 사람을 못 버리면 아주 문제가 더 커지는 거죠. 당연히 버려야 될 것을 버리지 않고 계속 보관하고 있으면 어떤 일이 생기죠? 예를 들어서 부패한 식품이 있어요. 그 부패한 식품을 버려야 됩니다. 버리지 않고 계속 놔두면 어떻게 되죠? 갑자기 부패된 음식이 부패하지 않은 음식으로 바뀌는 확률은 없습니다. 한번 부패되는 것은 끝이죠. 그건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거죠. 부패된 음식을 계속 들고 있으면 거기에서 벌레가 생기고 아주 황당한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버려야 될 사람은 버려야 됩니다. 100번 버려도 안 아까운 사람. 참 요즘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제목이 좀 터프하네요. 100번 버려도 안 아까운 사람. 유덕희님께서 신의도 없는 사람의 저희 동영상에 댓글 주셨어요. 이분께서 댓글 주셨는데 그 내용을 보면 나만 좋으면 돼, 이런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상종하지 마세요. 좋으면 다가오고 이권이나 도움이 없으면 언제 그랬느냐 돌아서는 자들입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어떤 예를 들어주셨는데 어떤 사람에게 전화를 이렇게 탁 했어요. 그럼 전화를 하면 전화를 받았으면 그 전화를 다시 해주는 게 보통 예의잖아요. 전화를 못 받았다. 그럼 전화를 이렇게 몇 번을 하면 전화를 다시 해주는 게 보통 예의죠. 근데 전화를 안 온 거죠. 그래서 전화를 이렇게 했으면 한번 전화해 주는 것이 매너 아니냐라고 했더니 아쉬운 사람이 하면 될 거 아니냐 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아쉬운 사람이 또 하면 되지. 정말 급한 일이면 어떡하냐 라고 했더니 듣기 싫다는 듯이 아 피곤해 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 먹을 거 준다고 하면 냉큼 달려옵니다. 할 말 다 했다고 봅니다. 라는 댓글을 주셨는데 우리가 이제 어떤 일이 있어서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받지 않아서 몇 번 부재중 통화가 와 있어요. 그러면 보통은 전화를 하게 되죠. 근데 전화도 하지도 않고 왜 전화를 안 하냐라고 했을 때 아쉬운 사람이 하면 되지. 아니 그래도 급한 일이면 어쩌려고 그러느냐라고 정중하게 얘기를 했는데 아우 피곤해. 아우 피곤해. 이 말은 아우 짜증나. 이런 말투와 같은 거죠.
자, 왜 그랬을까요? 이 사람은 배려가 없는 거죠. 이 사람을 믿는 거는 바보짓이지만 사람은 사람끼리 배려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럼 배려를 하기 위해서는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인가? 역지사지입니다. 역지사지. 상대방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는 게 필요하다는 거죠. 사람은 뭐 사람끼리 이렇게 말을 하고 행동하다 보면 본의 아니게 실수할 때도 있죠. 의도하지 않은 실수를 할 때도 있습니다. 내가 의도하지 않았는 어떤 실수를 했을 때 상대방이 기분이 나빠서 화를 낸다. 그러면 아니 나는 의도하지 않았는데 왜 화를 내지? 라고 또 화를 내지 마시고, 우리가 의도하지 않은 실수가 있었을 때 그 상대방 입장에서 봤을 때 아, 오해할 수도 있겠구나, 화를 낼만 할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의외로 많습니다. 그렇다면 그럴 때는 아, 네 입장에서 생각해 보니까, 당신 입장에서 생각해 보니까 아, 또 충분히 이해가 된다 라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 그것이 바로 배려인 거죠. 그 역지사지, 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그런 행동들이 상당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배려심이 많은 분들 보면요, 배려심이 많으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되게 점잖고 배려심 많고, 하지만 쓸데없이 사람 믿고 그러진 않으시죠. 배려심이 많으신 분들 보면 대체로 역지사지의 마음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그 사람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고 그 사람 입장에서 판단했을 때 어떤 식으로 행동하는 것이 좋을 건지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그런 분들이죠. 그런 분들이 배려를 하시는 분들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근데 이 배려를 한다고 배려를 하는 건 상당히 중요하죠. 근데 배려라는 것은 상대방을 다 들어주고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다 받아주고, 이거는 배려가 아니죠. 상대방이 말하는 걸 네네네 다 들어주고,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다 받아주고, 제가 할게요, 제가 책임질게요, 제가 하겠습니다. 이건 뭐죠? 배려가 아니고 복종입니다. 복종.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배려하고 복종하고 헷갈리는 분들도 있죠. 복종은 그냥 질질 끌려가면서 복종하는 거죠. 복종하고 배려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복종을 하면 그건 배려가 아니죠. 나는 배려했다. 그건 복종하는 거예요. 복종. 복종을 하다 하다 보면 복종을 이렇게 시키는 사람, 시켰다고 해야 되나? 그 사람이 복종, 이 사람 내 말할 때마다 복종하네? 그러면 처음에는 고맙다는 생각이 들지만 나중에는 아주 만만하게 생각하는 거죠. 내가 하는 대로 다 따라하네? 그러면 완전히 개 끌고 다니듯이 질질 끌고 <laughs> 다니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배려는 하되 복종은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근데 배려는커녕 자기 성질대로 하는 사람이 있어요. 지 멋대로 짓거리고 입이 있다고 자기 지 멋대로 말하는 사람 있잖아요. 아무 생각 없이 남의 기분은 아랑곳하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떠들고 자기 생각대로 말하고 남이 이 말에 상처를 받을 건지 안 받을 건지에 대해서는 생각도 하지도 않고 관심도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 마음대로 떠드는 거죠. 그런 예가 바로 이 유모님께서 주셨던 댓글의 그 주인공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부재중 통화가 여러 개 와 있는데 한 번쯤 전해줄 수 있지 않냐, 급한 일일 수 있지 않냐 라고 얘기했을 때, 아니 아쉬운 사람 하면 되지, 아우 피곤해. 이 말은 그 사람 상대방의 마음에서 역지사지하는 마음은 조금도 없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쉬운 사람이 하면 되지, 아우 피곤해 라고 자기 입이 있다고 자기 마음대로 떠들고 짓거리고 말하는 이런 사람은 배려하는 마음이 조금도 없는 사람입니다. 배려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으면요, 부재중에 전화가 왔는데 전화를 왜 한 번도 안 해줘? 급한 일이면 어떻게 해? 그러면 뭐 아무리 전화하기 싫어도, 아, 내가 좀 바빠서 그래, 미안해. 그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전화를 했어야 되는데 내가 그 상황이 좀 바빠서 그랬는데 이해해 줬으면 좋겠어. 뭐 이렇게 그 사람 입장에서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고 완전히 본인 성질대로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항상 그래요. 그리고 언젠가는 떠날 사람들이죠. 언젠가는 피해를 주고 상처를 줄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하고 계속 머물고 되고 이 사람들하고 계속 알고 지내고 또 지내고 또 지내고 하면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물들어 버려요. 물듭니다. <laughs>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죠. 이런 사람들하고 계속 지내면 본인도 모르게 쓱 물이 들어요. 그리고 그런 식으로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배려심이 전혀 없고 역지사지의 마음이 전혀 없고 자기 뭐 입 있다고 생각되는 대로 짓거리는 사람, 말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100번 버려도 안 아까운 사람입니다. 근데 이런 사람을 안 버리고 뭐 나름대로 어떤 멋이 있다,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다, 그래서 꾸역꾸역 잡고 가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아주 큰 문제가 생기죠. 저 어떤 큰 문제가 생기냐, 제가 좀 전에 예를 들어드렸던 바로 부패한 음식과 같습니다. 부패한 음식은 하루 빨리 버려야 돼요. 하루 빨리 버려야지만 벌레도 생기지 않고 구더기도 생기지 않고 악취도 퍼뜨리지 않는 거죠. 근데 부패한 음식을 내버려 두잖아요. 그러면 그 악취에 조금씩 조금씩 적응을 하게 된다는 거죠. 우리 가끔 TV 보면 집에 쓰레기 엄청나게 놔둔 사람들 있잖아요. 세상에 이런 일이.
제가 프로 얘기해서 좀 못한데, 하여튼 뭐 세상에 이런 일인 거죠. 왜냐하면 그 집에 악취가 너무 심해서 이웃 사촌들이, 이웃들이 뭐 신고를 해서 청소하러 왔어요. 청소한 사람들이 문을 딱 열었을 때 악취 때문에 뭐 도저히 참을 수 없을 정도로 심한 악취가 나는 거죠. 그렇다면 그 주인은 그 쓰레기를 두고 악취가 있는 데서 왜 계속 살았을까요? 그 악취에 익숙해져 버린 거죠. 벌레들과 사는 거에 익숙해져 버린 겁니다. 마찬가지죠. 이렇게 남을 전혀 배려하지 않고 역지사지의 마음이 조금도 없고 자기 말하고 싶은 대로 떠들고 다니는 이런 사람들 옆에 사람들이 또 있어요. 그 사람들은 보면 비슷한 부류가 되어 갑니다. 물들어 버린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을 최대한 빨리 버려야 됩니다. 사람이 사람을 버린다, 좀 웃기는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만, 이런 사람을 하루 빨리 버리지 못하면 그것이 번지고 번져서 본인에게 엄청난 피해를 줄 수 있다는 거죠. 부패한 음식에 벌레가 생기고 그 부패한 음식의 악취에 익숙해져 버리는 그런 엄청난 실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선하고 정말 배려심도 많은 사람이 이상하게 이렇게 이상한 사람으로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는 데는 분명히 그 주변에 100번 버려도 안 아까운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버리질 못하고 그 사람하고 꾸역꾸역 같이 시간을 보내고 세월을 보내다 보니까 비스무리해진다는 거죠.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00번 버려도 안 아까운 사람을 버리지 않고 가지고 있는 것은, 연락하고 만나고 교류하고 소통하는 것은 부패한 음식을 옆에 두고 그 악취에 익숙해지는 너무나도 안타까운 그런 실수, 잘못 이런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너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